혹시 마이홈 상담. 어, 너글포트에서 다 갚고 말하래. 아, 여기서 갚는겨? 어? 야, 나 갚을 수 있는데? 전액 결정. <gasps> 아니. 오, 그러면 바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아! 십구만 팔천 벨? 와, 따마 이 새끼 봐라 이거. 어? 루나, 오늘은 루나님이라는 분이 이웃이 됐대요. 아, 루나짱? 루나짱. 제가 편지가 와있네요. 증축! 어! 야, 우리 집 증축 됐나보다. 바로 확인스 해봐. 하네, 개 도라이급으로 넓어졌네. 야, 근데 너무 휑한데? 너무, 나 너무 미니멀 라이프인데? 야, 야무지게 넓어졌는데요, 그래도. 야, 저거 하늘소 아니야? 아, 아, 어, 왜, 왜, 왜? 리액션? 리액션을 하고 싶으면 제트알을 누르래. 제트알. 오! 뭐야, 이거? 안녕. 하, 하 무시당해버려. 해피. 어우, 마 かわいいですね. 아니, 잠깐만. This is 장수풍뎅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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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살짝 움직이면 옆으로 확 돌아. 아, 장수풍뎅이 놓쳤어. <laughs> 일단은 그 루나 씨라는 분이 여기 이웃으로 왔다고 했거든요. 루나짱은 요쪽이잖아. 야, 야, 이 새끼 뭐야? 일단 토끼네요, 토끼. 아무튼 루나찡 하이루. 야, 그러면 집도 증축됐으니까 또 대출 갚아야겠네. 하하, 하하, 십구만 팔천 벨. 일단은 뭐 마일 교환권 이걸로 뭐 할 거 없나? 마일 여행권은 뭐지? 아니, 미친 반다나가 있다고? 반다나랑 우리 느낌 있는 알로하 셔츠 같은 거 사자. 이왕 이렇게 된 거 바지도 사버려. <laughs> 아, 바지는 없나요? 잠깐만, 상점으로 가봐. 상점. 데님 스커트. 근데 난 스커트 안 되잖아. 잠깐만, 레인부츠! 이거 개 이쁜데요? 혹시 우편함에, 아, 설마 내일 오는 건가요? 아, 내일 오는 거면 너무 가혹하다. 일단 저녁으로 바꿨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미친 나무늘보 상당히 무섭게 생겼는데 저, 저 친구 뭐죠? 어, 일단 오늘 실바나님이라는 분이 새 이웃이 이웃이 되었답니다. 오, 야, 뭐가 이렇게 많아. 몽쉐르는 뭐야?
어, 일단 주머니에 넣. 아, 예? 아니 제발 이거. 아, 집에 넣어놓을 수 있나? 어? 야, 수납하기가 있네 애초에. 아니 이런 젠장을. 몽쉘이 준 건 뭐지? 몽쉘의 침대? 아, 이건 봐야죠. 몽쉘의 침대. <gasps> 어, 와우. 일단은 레인부츠랑 이거 싹 다 착용해보자. 와우. 와우. 와. 아, 이건 근데 좀 화나. <laughs> 아, 이건 좀, 아, 반다나 뭐지 이거? 아니, 색깔이 안 맞는데? 아, 이건 빼자 이거는. 그냥 빡빡이로 다니자 그냥. 그래, 이거지. 얼마나 띨빵해 이거. 개같이 생겨갖고. 왈왈. <laughs> 그 개가 그 개가 아닌데? 아무튼 오늘도 할 일이 많죠? 야, 이거 누구냐? 이 친구. 늘봉이. 그래서 뭐, 뭐, 뭐 파는데? 뭐 하는데? 국화, 씨앗. 야, 이거 그 씨감자 한번 해볼까? 하, 다섯 개를 줘보세요. 어, 이런 느낌 쓰구만. 야, 너 이름 뭐냐? 루나찡. 맞다, 맞다. 루나찡 뭐 고생하시고요. 야, 얘한테 잠깐만, 얘 뭐 간지럽다길래 봤는데 벼룩 뛰댕기네? 야, 이거 잠자리채로 잡아야 돼? 체감! 아, 체감! 벼룩을 잡았구만. <laughs> 오케이, 뭐 고생하시고요. 야, 여기다가 그럼 씨감자. 이런 씨감. 여기다가 걔 미친 씨감자. 하나, 둘, 셋, 넷, 셋. 심어. 심고. 아니, 얘? 아니, 그냥 <laughs> 심어도 되는 거였어? 아니, 뭐야. 라스트. 어, 됐다. 얘는 지금 비 오니까 물 안 줘도 되겠죠? 혹시 모르니까 그냥 물, 아, 안 줘도 된다. 얘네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니까 물 안 줘도 되는 상태인 것 같은데, 이러면? 아닌가? <laughs> 아, 일단 줘봐. 물이 맺히네, 막 이렇게. 냐? 어. 어, 선물 줬다. 외바퀴 선술에 배치해봐. 하, 지랄났다. <laughs> 아니, 이런 걸 왜 갖고 오는 거야? 약간 느낌있게 여기다 배치해야지. 야, 뭔가 이거 공사장 그런 느낌 나는데, 이러니까 반장님이 와야 될 것만 같아. 그러면 야, 잠깐만, 새로운 신캐 오지 않았나? 그러고 보니까 요 옆쪽에서 사는데. 야, 뭔, 야, 집이 뭐, 야, 왜 이렇게 좋아 보여?
아니, <laughs> 아니 뭐야 이 다람쥐 새끼. 너 뭐냐? 실바나. 야, 근데 걔 귀요미인데? 일단 귀요미, 귀요미 다람쥐 친구도 이웃으로 왔고요. 야, 이거 막 비 오는 날 나오는 물고기나 막 이런 것도 막 다 다르잖아. 이제 슬슬 물고기 같은 것도 한번 잡아서 돈을 벌어볼까요, 이제? 대출 갚아야 되거든요. 야, 근데 저거 뭐냐? 쟤 뭐 위에 이상한 거 하나 있는데? 어? 이게 상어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거? 어, 뭐야! <laughs> 어, 뭐야? <laughs> 아니! 아니 귀상어! 아니 뭐야? <laughs> 어이 깜짝아. <laughs> 미친. 어이 깜짝 놀랐네. 아니 이게 전설의 물고기 아니야 근데. 야, 얘는 비싸겠지? 값도 좀 어느 정도 나가고. 기증할래. 기증할 거 한, 한 여덟 개 있지. 아! 귀상어, 벼룩에 멸치, 크니베스, 비단잉어, 붕어. 야 잠깐만, 그러면 귀상, 귀상어 한번 보러 가자. 귀상어는 개간지날 것 같은데? 귀여워. <laughs> 야, 박물관 처음 오는데. <gasps> 우와! 인정하겠습니다. 야, 이거 박물관 나 다, 나 이거 저, 저거 할게. 기증할 거 다, 다 모을게요, 님들. 야, 근데 물고기 중에서도 약간 전설의 포켓몬 그런 애들이 있는데 곤충 중에도 전설의 포켓몬 느낌이 있지 않을까? 하, 평화로운. 어? 야, 저기 공사하네. 오늘은 날씨도 좋은데 뭐 할 거 없나? 니네 뭐하니? 민원 들어오면 너넨 뒤지는 거요. 복어 되게 많이 나오네. 아, 근데 이제 맨날 똑같은 애들만 나와. 계절이 똑같아서 뭐 아침, 점심, 저녁 다 비슷한 애들만 나와. 얘도 구피일 거 아니야. 구피. 구피다. 얘네 손모가지 건다. 아! 아! 구, 구, 구라, 구라였습니다. 얘는 왜 자꾸 쓰러져 있냐? <laughs> 어, 뭐야, 깼어! <laughs> 통신장치 부품을 찾아주십시오. 그래. 바로 찾아줄게요. 해변 어딘가에 묻혀있다고? 그러니까 어디 묻혀있단 걸 어떻게 하는 거지? 냅다 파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데 어... 아! 설마 계속 픽픽대는 거 이거? 어, 어 마, 맞네. 아, 이거였구나. 계속 뭐가, 아니 옛날부터 뭐가 이상하게 막 뭐가 물을 뿜어대길래 뭔가 했네.
조니씨 다 모았음. 응, 나중에 답례해준대. 어, 그래 고생하고. 음, 나중에 답례 안 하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야, 얘는 질리지도 않나? 그렇게 다음날. 오, 뭐야! 야, 안내소 완성됐어. 우와. 그리고 안내소의 새로운 직원? 어, 귀요미네. 여울씨. 이야, 뭐, 뭐, 뭐죠 이거? 편지가 와있네? 아니 근데 편지가 뭐 이렇게 많이 와. 일단 조니씨한테 하나 왔네요. 진짜 선물이. 뭐지? 조니씨한테 설마 마일 여행권이 옮겨? 코인 headpiece 이건 뭐야? 아니. <laughs> 아, 이게 뭐야? 뭐 애를 바보로 만들어놨어 이거. 근데 나 사나이 유후진 선물 받은 건 그래도 좀 쓰고 다닌다고. 어, 왜 그래? 뭐, 뭐야 이거? 비밀이래. 어, 야, 루나씨 아프다는데? 루나가 누구야? 아, 토끼! 어, 야, 이거 약사 들고 가야겠. 아, 왜요, 풍작씨? 뜨악. 아우, 지랄 났다. <laughs> 아, 그래, 감사해요. 저 약 하나 사갖고 갈게요, 루나씨. 루나씨. 루나씨 아프다면서요. 어휴, 지랄 났다, 지랄 났어. <laughs> 어, 약 먹어, 이거. 오. 어? 우비 모자인데 부담 맞춤. 어? 헐, 고마워. 그러면 루나씨 병문안도 됐으니까 안내소 어떻게 바뀌었는지 구경하러 갈까요? 어! 맞다, 이거 물을 안 줬네, <laughs> 생각해보니까. 물 좀 줘야겠다. 아싸. 물 줬고 갑시다. 잠깐만, 이거 뭐야? <gasps> 뭐야 이거? 마다가스카르 비단 제비나방. <laughs> 야, 얘네 잘 논다 이렇게. 어, 이거 가질래? 뭔데? 뭘 줄라고? 어, 그 혹시 오렌지 먹을래? 어, 티셔츠 원피스를 줬어. 우와, 아니 주민들이랑 대화하니까 약간 시, 뭐 신기한 일이 많네. 실바나. 어머, 실바나 아주 귀여워 죽겠네. 근데 이 사람은 고순이짱. 어, 방금 고순이 씨가 그 옷 파는 사람입니다. 아니 잠깐만. 오!
어, 농구화 살게요. Oh shit, 조던이잖아, 조던. 아따, 야무지구마잉. 잠깐만, 이거 다 입어봐. 티셔츠 원피스 이거 받은 거잖아. 어, 아, <laughs> 아 쉽지 않은데 이거는. 러닝 타이츠. 어우 예, 지랄났다. 어, 야, 이러니까 진짜 개 힙한데? 그만 이러고 우비 모자란 거 받았잖아 우리. 어? 아니 뭐야 이 힙함. 자, 그럼 일단 안내소 구경이나 할까요? 어, 너굴씨, 여울씨, 여울씨도 안녕. 음, 다리. 어, 이제 다리 만들 수 있네. 어, 지랄 났어. 아, 왜 이렇게 비싸? 아, 잠깐만. <laughs> 우와, 철제 다리. 빨간 동양풍 다리. 그러면 잠깐만. 음, 뭘 하면 될까 한번 물어보자. 케이케이씨를 불러서 어쩌고저쩌고 라이브를 개최. 크크씨, 손님 수를 늘린다. 그리고 이주자를 늘린다. 섬에 대해 좋은 평판을 얻는다. 이 세 개. 오, 섬의 캠핑장을. 오. 아, 이 새끼 잠깐만. 설마 캠핑장 나보고 만들란 거 아니지? 하, 하. 오케이, 아, 아무튼 알겠습니다. 캠핑 예정지에 이거를 확인을 하래요. 그럼 이거를 잠깐 두고 다시 와서 여울씨랑 놀자.
You left me falling and landing inside my grave. I know that you want me dead. I take prescriptions to make me feel a-okay. I know it's all in my